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페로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와일드리프트인데요. 네, 오늘 뭐 평소랑 똑같죠? 달라지는 거 없어요. 랭크전 한번 그대로 가봅시다. 늘 하던 대로. 아, 근데 요즘에 내가 뭐 애쉬보다 징크스로 하는 게 더 잘 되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뭐 징크스로 해봅시다. 아, 요즘에 좀 일찍 잡히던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하다가 아, 잡혔네? 반대편이 아니네. 야쏘, 그리고 저 나서스, 럭스. 만약에 징크스가 다른 데로 간다 하면 애쉬를 할 수밖에 없어. 쉬바나.
신나게 놀아볼까?
자, 그러면 나는 럭스랑 같이 가는 거지? top은 나서스야. 미드 야스오지? 쉬바나는 정글이야? 자, 상대는 바루스하고 제드랑 아칼리, 그리고 저 올라프, 그리고 트란드미어. 자, 시작을 좀 합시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좀 이게 업데이트가 좀 됐더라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업데이트가 됐어, 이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칼리 뭐야? 에, 럭스야, 그렇게 너무 가지마, 그래. 바로 쏘잖아. 너무 그렇게 가지마.
뭐야, 방금 전이야.
퍼스트 블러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크기도 다양한 내 친구들, 총알 맛 좀 보실까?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웃어봐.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걷어내요.
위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더라. 아, 깨끗이 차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아, 이거 렉이 또 걸리네? 아, 저 뒤로 빠지자.
처형되었습니다.
아칼리 뭐냐고.
어머구나. 일부러 그랬는데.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깨끗이 차렸지. 아, 총알 낭비하기 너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서스 오잖아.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슬슬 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처치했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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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깨끗할 차례였지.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바이바이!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이거 왠지 쉽게 이길 것 같다.
이거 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가 피가 얼마 없긴 한데 럭스가 집에 갔다 오면 될 거야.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됐어.
말랑이라니 너무 좋아.
학살 중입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나도 집에 갔다 오자. 템을 좀 사야 돼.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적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아칼리 제가 또 초반에는 되게 포탑 한 대 맞아서 죽더만. 아, 용까지 아칼리가 먹어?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깜짝 놀랄 준비돼 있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의사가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쏘자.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맞았냐 근데? 내 궁?
가만히 좀 있어봐.
바로 쏘니까 일단 빠지자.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우리 쪽 미니언 언제 오니?
깜짝 놀랄 준비가 돼 있겠지?
아, top 쪽으로 일단 전령이 가니까
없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그쪽에 맡기고 쉬바나가 일단 그쪽에 있으니까 나서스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장난하는 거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항복을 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승리!
봐봐, 내가 쉽게 이긴다 했잖아. 이거는 누가 잘했다고 봐야 되지? 럭스가 잘했다고 봐야 되냐? 럭스. 내가 잘했다는 사람은 3명이다. 럭스 잘했다는 사람 4명. MVP가 근데 야스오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했는 게 럭스인데? 아, 네, 그렇게 해서 다들 오늘 이렇게 아주 쉽게 승리를 쟁취를 했다. 네, 그런데요. 일단 쉽게 쟁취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뭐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